사극 월드컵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덕여왕 솔직히 이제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은 아닌데, 아유, 복식 봐도 이게 얼마나 근본 없어. 아무리 일러도 무열왕 때 들어온 뒤에나 보이는 이런 당나라풍의 복식들이고, 게다가 이런 어깨뽕 뭐냐고요. 그래도 약간 좀 근본 없어 보인다 라는 측면은 분명히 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재미는 있었어. 자, 재미 하나 있었다. 화랑세계를 차용한 거는 분명히 잘못됐지만 그걸 재밌게 풀어나갔잖아요 또. 그래서 이제 진짜 퓨전 사극이라고 한다면 선덕여왕처럼은 돼야 된다. 진짜 미실 역대급 진짜. 태왕사신기는 좀 감당이 안 돼요 제가. 예, 항마력 부족이기도 할 수, 부족일 수도 있고. 태왕사신기 세상은 진짜 대한민국이 미쳤다는 증거야. 왜냐면 너무 판타지로 만들어 놓으니까 다른 작품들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너무 중국풍이어가지고 그거 다른 작품에 썼다가는 이제 욕 더럽게 먹었겠지. 그래서 제가 이제 사극을 만들 때 고증을 하는 게 경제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고증 한번 제대로 하면은 돌려 써도 되거든. 사극이 아니죠, 그냥. 태왕사신기 사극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해신이 장보고의 해상활동을 약간 제대로 묘사했느냐. 우리나라 사극들이 그거거든요. 왕이 되는 과정에 대해서는 되게 얼마나 고생을 해서 왕이 되는지 잘 묘사하는데, 왕으로서 무슨 활동을 남겼고 왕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렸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묘사가 빈약하거든요. 해신도 마찬가지로 장보고가 이제 청해진의 주인이 되기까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할애를 했는데, 청해진의 주인으로서 이제 활동, 해상 활동을 어떻게 했고 얼마나 활발하게 했느냐를 묘사하는데 그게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인상이. 주제의식이 굉장히 좋잖아요. 이제 피카레스크라는 그 드라마를 이 무인시대만큼 정말 잘 고증해서 보여준 극이 없을 뿐더러, 이 무인시대만 보더라도 조선에 비해서 고려가 더 좋은 나라였다 이런 말은 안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인시대가 참 생각을 많이 하고 만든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고증을 많이 한 거죠. 고증이라는 말이 어떤 상태를 완벽히 달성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는 게 고증인 거예요. 그 시대의 모습을 이제 다시 구현하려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고증이기 때문에 어쨌든 하여튼 고증에 있어서도 무인시대도 정말 훌륭한 작품이다. 공주의 남자 같은 경우에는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부분은 뭐였냐면은 복식 너무 진짜 조선 후기 걸 끌어다 썼어. 그 전의 작품들은 조선 전기를 배경을 한다 하면은 조선 전기 복식을 흉내내려는 시도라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 공주의 남자는 그런 시도조차도 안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평평한 요런 갓이 조선 중기 전기까지만 해도 동과 대상이라는 말이 나와요. 동과 대상. 근데 동과가 우리가 말하는 참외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요 갓의 몸체 부분, 요 부분이 참외처럼 생겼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런 모양의 갓은 사실 조선 후기에 일반화가 된 거다.
명량과 불멸의 이순신. 이순신 대 이순신 빅매치네. 어, 저에게 어찌 이런 시련을. 솔직히 이제 김명민 배우님의 이순신 얼굴이 너무 이제 곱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실제 이순신 장군님은 결코 이렇게 뭐랄까 잘생긴 분이 아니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갑옷도 아무래도 이제 주성린 갑을 입고 계신 게 조금 걸리긴 해서 시간이 흘렀잖아요. 예. 시간이 흘렀으니 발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 발전한 모습을 나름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명량이. 그래서 그 노력을 또 감안해가지고 이제 막상막한데 이제 더 시간이 흐른 만큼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측면에서 명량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입니다. 용의 눈물과 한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용의 눈물을 진짜 꼭 한번 보세요. 진짜 이제 가족의 이야기, 진짜 가족사 이야기는 요렇게 하는구나 라는 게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진짜 정말 이제 용의 눈물의 이야기는 남이 같지 않아요. 진짜 우리 가족이 겹쳐 보일 수 있는, 진짜 정말 큰 이야기와 정말 작은 이야기는 통할 수 있구나, 약간 그런 느낌까지 저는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용의 눈물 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대에 나올 수 없는 사극이라는 또 플러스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시대에는 이제 오히려 권위주의나 왕조 국가라는 거에 대한 이해 자체가 이제 느끼기가 어려워요. 너무 현대적으로 가져가는 감이 있어. 그 과거에 있었던 그런 공기라고 할까요? 분위기? 그런 거를 현대 사람들이 느끼지를 못하기 때문에, 느끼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용의 눈물은 그런 분위기를 약간 담고 있는 그런 사극으로서 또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극 월드컵은 용의 눈물을 우승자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실 다른 분들은 선택해 주신 게 공주의 남자 선택하신 분도 있고 선덕여왕 선택하신 분도 있는데 다 납득은 가요. 다 그 공주의 남자랑 선덕여왕 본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설득력이 있다. 특히 이제 선덕여왕 보면은 예, 독자를 끌고 가는 재미가 또 원탑이었긴 해요. 그래서 심지어 그 논문까지 있습니다. 선덕여왕의 스토리텔링에 대한 논문까지 있어요. 예. 그래서 선덕여왕 자체가 되게 좋은, 다른 의미에서 좋은 작품이었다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선덕여왕의 한계는 그거죠. 선덕여왕이 아까 말했잖아요. 왕이 되기까지의 과정은 되게 열심히 묘사를 한단 말이에요. 정작 왕으로서 뭘 했는지를 묘사를 안 해. 이게 문제예요. 이 대한민국 사회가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덕여왕도 그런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제 저 용의 눈물이 오히려 더 낫지 않은가 생각을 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한 나라를 이끈다는 것, 그거를 이제 전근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그거 자체에 대한 약간 기초적인 이해는 좀 있어야 좀 우리가 사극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사극들이, 그리고 또 더 밀도 있는 사극, 그리고 무엇보다도 왕과 대신 장군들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사극들도 많이 나오길 바라는, 물론 이제 그 시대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나와야겠죠. 그런 마음으로 이제 대한민국 사극의 미래를 응원합니다.